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자사고 입시에서 면접을 어떻게 준비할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관련 영상들 미리 살펴보시면 좋아요. 학생부와 자소서 제가 올려놨으니까 살펴보세요. 그러면 면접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면접은 학교 생활부에서 강점을 어필한 자소서를 자신의 말로 풀이해서 소개하는 겁니다. 이 컨셉 명심하세요. 그럼 이 컨셉을 생각하시면 뭐가 중요해요? 예, 학생부의 내용을 숙지를 해야 되겠죠. 자신의 학교 생활이 적힌 학생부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그 학생부의 내용 중에 강점을 정리한 자소서를 제대로 알고 있으면 면접에서 어떤 질문이 주어져도 여유 있게 충분히 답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학생부와 자소서를 하루에 최소 세 번은 읽으셔서 자신이 어떤 활동을 했고 그 활동에서 무엇을 느꼈는지 생각해 보시고 정리하셔야 됩니다. 면접은 학생부와 자소서를 보고요, 질문을 네 개 정도 만들어서 물어보고 답변 시간을 한 사, 오 분 정도 이렇게 줍니다. 그렇지만 그 구체적인 개수와 시간은요, 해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 꼭 자기가 지원하는 해에 해당 학교의 전형을 보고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렇게 학생부와 자소서를 매일 보면서 내용을 숙지하고 시뮬레이션을 하셔야 됩니다. 시뮬레이션이니까요, 학생부와 자소서에서 질문을 매일 한 두 개 정도 만들어서 스스로 묻고 답해보세요. 이때 기출문제를 보시는 게 좋은데, 이 기출문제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뭔가 대단한 게 아니에요. 일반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찾아서 살펴보시는 걸로 충분해요. 그렇게 질문을 만들고 답하는 걸요, 영상으로 직접 찍어서 꼭 확인을 해보세요. 본인의 확인으로만 끝이지 마시고요, 그 영상을 학교 선생님께 보여드려서 지도를 받는 게 좋습니다. 면접할 땐 자세가 중요한데요. 이 자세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꼭 한 번은 보시길 바랍니다. 면접에서는 물어보는 것만 대답하세요. 간혹 가다가 자기가 뭘 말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묻지도 않은 걸 자기가 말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거는 금지되어 있는 겁니다. 하지 마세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물어보는 것만 대답하세요. 이렇게 면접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평소에 학교 생활 성실히 하면 이 면접도 자연스럽게 준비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사고에 입학하고자 하는 학생은 자신의 중학교 생활을 돌아보고 학교 생활을 성실히 수행하면서 그 면접 실력을 기르도록 하세요. 네, 계속 응원할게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